하늘의 후예로서 저 히아킨티아는 여러분과 함께 불을 쫓는 사명을 완수하겠어요. 그리고 놀빛 정원의 의사 히아킨으로서 최선을 다해 여러분을 지원할게요. 이 친구는 제 훌륭한 조수이자 동료 페가수스 이카인데 쓰다듬어 보실래요? 어서요. 이카가 좋아해요. 당신의 몸짓과 미세한 표정이 말해주고 있어요. 고민이 있으시죠? <laughs> 제 정원에 잠시 들르실래요? 거긴 푹신한 의자, 책, 다과, 햇살, 그리고 당신의 말동무인 저도 있어요. 밤 공기가 차네요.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되 밤샘은 금물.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몸을 씻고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양유꽃차를 마시면 좋은 꿈을 꿀 수 있답니다. 태양이 아직 침묵하기 전 선조께서는 구름 위에서 날씨와 계절을 조절하셨죠. 영원한 밤이 찾아온 지금 전 희미한 빛이 되어 세상 사람들의 아픔을 치유하고 싶어요. 여명이 다시 피어나 모두와 함께 빛의 세례를 받는 그날까지. 하늘의 백성이라면 모두 날개 환수의 축복을 받아요. 이카는 몸집이 작고 늘 꾸벅꾸벅 졸지만 이래봬도 무지갯빛을 비춰서 도시 전체를 구한 적도 있답니다. 그날 이후 말을 할 수 없게 되긴 했지만요. 제가 붕대를 감거나 주사를 놓거나 검진할 때 환자들은 긴장하기 마련이죠. 이때 의료인의 언어 능력이 빛을 발해요. 물론 가끔 얘기하다 보면 환자들이 피곤해하기도 하지만... 아, 방금 하품하셨나요? 발걸음을 멈출 때면 주변의 나비, 드로마스, 키메라가 이카의 주변으로 모인답니다. 물론 이해해요. 누가 이카를 싫어하겠어요? 촬영 속기로 엠포리어스의 새들을 촬영하는데 모으다 보니 벌써 앨범이 두꺼워졌어요. 나무정원의 학자와도 얘기한 적 있는데 아퀼라와 파구사께선 왜 사이가 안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아퀼라님이 시도 때도 없이 해변으로 사자를 보내 파구사님의 꿀음료를 받아오라고 해서인 것 같아요.
낡은 옷을 리폼한 푹신한 의자, 깡통을 개조한 풍경. 제 정원에 오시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안 쓰는 고물이 있다면 제게 주세요. 제가 처음 보는 새로운 모습으로 돌려드릴게요. 사람들은 제게 하늘의 아이의 피가 흐른다는 사실을 알고는 꼭 여러 번 확인하곤 해요. 제 모습이 전설 속 선조들과 동떨어져 있다는 건 저도 알아요. 신경이 안 쓰인다면 거짓말이지만 사람은 누구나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의술에는 한계가 있어요. 최선을 다했더라도 가끔 안타까운 일이 생기곤 하죠. 그래서 전 간호와 심리치료도 연구했어요. 혼란스러운 세계에서 마음속 희망을 키우는 건 병든 몸을 치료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거든요. 정의를 상징하는 빨강, 용맹을 상징하는 주황, 평화를 상징하는 노랑. 과거 선조들께서는 세계에 다양한 색채를 남기셨어요. 햇빛이 빗방울을 통과하면 빛이 굴절돼 일곱 빛깔을 만드는 것처럼요. 회색둥이 씨는 천해에서 멋지고 다양한 일을 겪으셨다고 들었어요. 기회가 있다면 저도 광활한 천해를 둘러보고 싶어요. 전 하늘의 백성이니까요. 청룡동이 씨처럼 감정 기복이 적은 분은 드물죠. 무슨 일이 생겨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실 것 같은데 어쩌면 의사가 천직일지도 모르겠네요. 예전에 누군가 저에게 아글라이아님은 마음을 읽을 수 없어서 신뢰가 안 간다며 불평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아글라이아님의 손을 잡았을 때 전 그분의 차가운 피부 아래에서 희미한 따뜻함을 느꼈죠. 아글라이아님은 그저 말로 마음의 소리를 숨기시는 것뿐이에요. 트리비님은 저를 화통에 태워줬어요. 아주 잠깐이긴 했지만 마무리얼 천궁을 가로지르는 그 짜릿함이란! 계속 앞만 주시하면 무섭지 않을 거라고 알려주셨죠. 카스둥이는 제 화원을 아주 좋아해요. 눈도 깜빡이지 않고 정원을 아주 크게 돌며 이쪽에서 저쪽으로 한 바퀴 또 한 바퀴 돌죠. 정신을 차리게 하려면 더 귀여운 게 있어야 해요. 예를 들면 키메라 같은? 안학사 선생님은 시험 범위를 알려주지 않고 1대1 구두 시험을 치르기도 하세요. 시험 기간만 되면 머리를 너무 써서 진이 빠진 학생들이 절 찾아와 응급처치를 받기도 한답니다.
파이노님은 모든 동료에게 따뜻하고 상냥하지만 모두를 바라보는 그분의 미소에는 항상 희미한 고통이 들어있죠. 분명 과거에 아주 큰 무언가를 잃으셔서겠죠. 마이데이님은 회복 속도가 남다르세요. 중상을 입어서 재치료가 필요한 상황에도 저와 담소를 나누시더라고요. 가만 보니 다쳤을 때 평소보다 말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이퍼님의 기분을 알고 싶다면 꼬리를 보시면 돼요. 바짝 서 있다면 기분이 좋은 거고, 꼬리 끝만 움직인다면 아무하고도 얘기하고 싶지 않다는 뜻이니 말수를 줄이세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laughs> 그냥 추측이에요. 왠지 키메라와 비슷할 것 같아서요. 하늘은 텅 비어있는데 위안이 되네요. 이 세상을 치유하려면 찬란한 색이 더 필요해요. 우리가 다다를 종착지에 더는 안개가 자욱하지 않길. 희미한 빛이 앞길을 비추고 있어요. 회색둥이 씨, 무지개색 하늘을 본 적 있나요? 아글라이아님, 빛이 반드시 엠포리어스를 다시 비출 거예요. 아! 카스둥이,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카, 졸지 말고 일어나서 용을 봐. 트리비 선생님, 비행할 땐 조심하세요. 안악사 선생님, 이론 실천을 부탁할게요. 마이데이님, 노을빛 정원의 의학서에는 무리하지 말 것이라는 말이 적혀 있답니다. 사이퍼님, 너무 빨리 가시면 제가 못 따라가요. 부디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세요. 하, 이성을 완전히 놓아버린 건가요? 미래는 분명 찬란할 거예요. 제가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급할 것 없어요. 가끔은 생각을 비우는 것도 피로를 푸는 약이 된답니다. 진정하자. <laughs> 함께 햇볕을 쬐어요. <laughs> 다들 우릴 기다린다고. 충동은 금물이에요.
저들을 막아야 해요. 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길. <laughs> 선주님, 전 아직... 이번엔 운이 좋았어요. 다들 괜찮나요? 특별한 치료법인가요? 저도 배우고 싶네요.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소서. 희미한 빛일지라도 모이면 찬란한 은하가 될 수 있어요. 이건 몰랐죠? 제가 발견했어요. 햇살 아래서 보면 빛깔이 더 예쁠 것 같네요. 이건 고대 서적에서 본 적 있어요. 나무 정원에서의 연구가 헛되지 않았네요. 다른 해법은 없을까요? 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 보람찬 하루. 오늘 밤은 푹 잘 수 있겠네요.